안녕하세요. 자연 생태계를 관찰하는 어니트래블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아서 한번 계곡에 와봤는데요. 여러 생물이 나와 있을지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바로 어디로 go go.
고고.
여러분, 지금 캐는 도중 여기 시큰이 있어요. 이렇게.
그 줄기가 쫙 있네. 거기 파면 또 나오겠다, 잘하면.
이걸 먹고 나온 거예요.
한번 파봅시다.
파볼게요.
네. 자, 또 다른 나무. 뭐가 나오나요?
여기 애벌레 나왔어요.
어?
하늘소.
또 있다, 또 있다. 야, 여기는 하늘소인가 다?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지금 캐는 도중에 한 마리 더 나왔어요.
네. 요것도 아까 그거랑 똑같다. 하늘소.
근데 이건 하늘소 같지가 않은데?
하늘소 같지가 않아. 얘는
사슴벌레도 아니에요, 그런데.
아, 몸 꼬부랑꼬부랑 돼 있는 거는 사슴벌, 저기 하늘소 같은데 머리가 이거 봐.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하늘소 맞아. 머리가 몸에 비해서 더 크니까 하늘소 맞아요.
아, 얘도 일단 킵.
네, 여러분, 여기 또 하늘소가 또 있어요.
아, 여기 계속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하늘소 애벌레 같은 거. 그죠?
네.
네. 여기는 얘는 좀 조그마네. 지금 벌써 세 마리, 한 마리는 죽은 애가 나왔고,
네 마리.
네 마리째.
제가 이거 목 좀 잠깐 비낄게요.
네. 두 마리가 동시에 큰 게, 오, 이거 봐.
오, 하늘소, 하늘소.
집도 저렇게 만들어져 있고, 요 뒤로 시큰이 이렇게 있어.
네.
그지? 이거 봐. 두 마리가 지나간 자리. 얘도 하늘소인가요?
네.
아, 일단 얘도
구멍? 아니네.
시큰이 나오면 조심해야 돼.
여기 시큰이다.
그 주변에 있어.
아까 구멍 뚫린 데 안에 번데기 방이 있더라고요.
번데기 방이 동그랗게 돼 있잖아. 그지? 다음 주나 되면 개구리 나오겠다.
제대로.
지금도 개구리가 보이는 거 보면.
이 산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요.
제가 이제 수정을 찾았어요. 산에서 따라라라
진짜.
클러스터가 있어요.
있네, 안에.
이렇게 육각형으로. 이렇게 깨부시면은
아, 깨면은 근데 다 잘게 잘게 부서질 것 같아.
그쵸?
아, 여기도. 어? 아주 멋있네.
처음이에요, 처음.
그러니까 수정은 어디 가나 항상 있긴 있는데 우리가 못 찾는 것 같아.
여러분, 저에겐 불상의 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뭔가요?
아까 오기 전에 제가 여기에 통과를 하는데.
아, 오자마자요?
네. 그런데 여기에 고기가 많이 안 보여요.
예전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물도 약간 뿌옇고,
꽤 많았잖아요. 네.
그래도 한번 봐야지. 그래도 고기는 있어, 항상. 근데 이제 잡히냐, 안 잡히냐.
아내가
여기다 던져놨었군요.
먼저 아내가 뭔가가
네. 깊어, 깊어. 과연, 과연.
없다. 아.
아, 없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잡았는데요. 버들치.
버들치?
송어 같아, 송어 생긴 게.
이거 무늬가 송어 무늬 같았고, 송어 새끼. 보내줄까요?
네, 보내주세요.
여러분, <laughs> 자, 예, 출출하니까 라면을 또 야외에서 또 먹는 라면이 또 제맛입니다.
저희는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앉을 데가 없나? 저는 여기
거기서 먹어요. 그래.
없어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도롱뇽을,
요 둘 붙였는데 도롱뇽. 와, 이쁩니다.
네, 지금 이게 아직 알은 없는데 얘네들이 이제 깨어났나 봐요.
이야, 알라러 이제 내려왔나봐, 도롱뇽이.
이걸 한번 지켜보시죠.
얘, 요거를 한번 뒤집어 볼까?
네. 오!
뭐야?
개구리!
어? 개구리? 어디?
산개구리!
어디 있어, 어디? 오오오, 개구리, 개구리. 오, 여기 개구리.
잡으세요!
개구리, 개구리.
잠시만, 아, 제가 잡을게요.
응, 잡아, 잡아. 오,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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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돌 밑에. 거기. 잡았어?
어디 갔어? 잠시만요.
아, 개구리도 나왔네.
잠시만, 우와.
오, 손 시려, 아직까지. 그지?
네, 잠시만요. 그럼 이거 좀 이따 해봐요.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있어요, 있긴.
있긴 있어. 응.
일단, 그럼 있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은, 먼저, 개구리가 있으니까 도롱뇽도 있고, 한번 여기 좀 찾아봅시다.
여기 다시 한번 봐봐요. 요거 아니에요, 요거?
아, 아니요.
오, 손 시려. 아, 몰라.
어디로 왔지, 갑자기?
<laughs> 얘네는 보호색을 띠고 있어가지고. 아, 도롱뇽이 진짜 이쁘다. 얘는 좀 이따 놔주자.
네.
아, 여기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
이제 봄이 되니까 나오네.
그리고 이제 또 이 도롱뇽이 7시에 살잖아요.
그렇죠. 자, 요것도 한번 뒤집어 봐요, 요거.
잠시만요.
요런 거 이렇게 살살 들어보면은, 요런 거, 요런 거.
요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글로 도망갔으려나? 없어.
없어요.
요거는.
오! 아니!
오, 아, 일 있네.
도롱뇽알!
아, 도롱뇽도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지금 네, 방금 막 나왔나봐요.
요 꼬리 보이죠? 잡아봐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거, 그거, 그거.
요거.
그거, 그거. 와. 아, 도롱뇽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아, 얘네하고.
아, 두 마리가 암수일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알 난 걸 수도 있어요.
아, 여기다 다시 놔주자, 그럼.
네.
다시 부어. 잠깐, 잠깐. 얘 이렇게 해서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자, 보내줘.
네, 보내줍시다.
그래.
아, 알도 있네.
알라라고.
그럼 잘하면 개구리 알도 있겠는데요? 돌 붙이면?
한번 또 찾아봅시다.
네. 여긴 없어요.
도롱뇽! 또 있어, 도롱뇽. 있어.
네. 있어요?
아, 이쁘다.
아니, 도롱뇽이 많네요, 오늘따라.
아, 이쁘다. 오늘 도롱뇽 많네.
원래 도롱뇽이 많이 보이지가 않는데.
아, 이쁘다. 아. 잠깐, 거기다 놔두면 안 돼. 다시 여기다 넣어줘야 돼. 여기도 알이 있을 텐데, 그럼. 아직까지 알은 안 났나 보다. 요거 다시 돌 제대로 해놓고 여기다 보내줘. 줘봐. 자, 잘 가라. 알을 많이 놔야 될 텐데.
그러니까요.
얘네가 알을 많이 놔도
많이, 많이 죽어요.
살아남는 거는 몇 안 돼. 그래서 도롱뇽이 점점 없어지는 거야.
맞아요. 그리고 이게 또 환경오염 때문에 또 그런 심한 문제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도 아직까지 여기에 도롱뇽이 있다는 건 물이 그래도 꽤 좋다는 거예요.
이거 유물?
아, 이거 저거예요.
<laughs>
그 복원할 때 쓰는 거.
복원?
여기가 유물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게 복원했을 때
아, 복원할 때 다시 만들어 쓴 거? 근데 여기 1984자가 지어진 것 같아.
어디요?
여기, 여기.
천국에. 아니, 그런데 당연히 오래 오래 전부터 지었겠죠.
아, 유물인 줄 알았네.
아니, 그때부터 저렇게 글씨가 좋게
아, 그렇군요. <laughs>
부서져. 저 엄청 큰 나무.
우와, 이게 다 부러졌어. 완전 밀림이 돼버렸어, 이거 봐. 오, 저기도 저 큰 나무가 부러지고.
이거 엄청 큰 나무.
여기 나무 다 쓰러졌네. 저건 뿌리채 뽑혔어. 이거 봐. 누가 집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오, 이거 누가 집을 만들어 놨네, 이렇게.
아, 알겠다. 제가 봤을 때는 100% 눈 왔을 때 이글루처럼 덮어놓은 거야.
아, 그런가? 들어가 봐요.
혹시 이거 외계인이?
들어가 봐요. 지붕까지 만들어 놓고. 그래.
그럼 무슨 흔적이라도 있겠는데요, 여기?
누가 이렇게 뺑 돌리 나무를 세워서 만들어 놨네.
여기 무슨 흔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여기 누가 불 피워놔서. 기다려봐요, 나무까지.
애벌레 하얀 거 있는데? 하얀 거?
나무까지. 갈 때.
이거 살살 꺼내봐. 오, 어디 갔어? 거기 있다.
응.
살았어.
살았어.
오, 이게 무슨 벌레지? 뭐 애벌레인데 이거? 잠자리는 아닌데. 이 물 밑에 또 있어. 또 있네 여기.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돌밑에서
돌 큰 거. 큰 거 들었는데, 우와. 네, 몇 마리야? 커.
일단 세봅시다.
큰 거도. 자, 보여주고.
이 진짜 큰 버들치. 버들치예요, 버들치.
야, 색깔 곧다. 얘도 배가 통통한데?
네.
또, 걔도 너, 여긴 다 아니야, 다 똑같아.
얘도 똑같으네. 살짝 다른가? 아닌데?
무늬가.
살짝 송어.
요거. 또 있네.
요거.
여기도 있네. 그 돌 밑에 많네. 여기 조그만 거 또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좀 이따 갈 때 풀어줘요.
오.
얘 여기 이렇게 같이.
요게 날도래 고고 아마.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여기 있네.
오, 여기 또 조금, 오, 여기도 있네. 오, 되게 많이 잡혔다.
한 번에 엄청 많이 잡혔네.
조그만 것까지.
얘는 보내줘요.
보내줘.
여러분, 다른 종류의 물고기가 나온 것 같아요.
새로운 고기. 얘는 아까 걔고, 걔 보내줘.
얘는 그거. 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플레미, 플레미.
아, 얘는 피레미 같아. 색깔이
플레미.
약간 푸르스름하다. 그지?
혹시 빙어?
빙어는 아닐 거고. 보내줘요. 보세요. 자, 들으세요. 한 번에 팍! 팍! 그렇지! 됐어. 오, 뭐 있어, 뭐 있어.
뭐예요?
오, 개구리!
개구리?
아, 얘네 짝짓기 하던 애들이다. 오, 물고기도 엄청 많어.
확실해요?
물고기 일단 놓여.
아니, 알뱃네. 아이고, 미안하다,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이걸? 어떡하지, 얘네 개구리?
오, 물고기 엄청 많다, 여기도.
개구리 보내줄까요?
알라야 되니까.
얘 100% 지금 배 안에 알이 있어요.
알 있어.
봐봐요, 꽉 차잖아요, 배가.
그거 봐, 다다음 주나 돼야 알이 많을 것 같아. 얘네 여기다 다시 놔줘. 저 돌 밑에다가. 아이고. 같이 가라, 같이. 배 한번 보여주세요, 배. 배가 하얀가? 하얀해. 저기 뭐야. 그 무슨 개구리지? 걔는 빨갛던데.
아이, 무당개구리.
아, 무당개구리. 걔 보내줘요. 알 많이 나와라 하고.
얘는, 어이, 저거, 제 다리 밑쪽으로 들어. 나간다.
수영한다. <laughs>
여기에도 있겠다, 여기.
아, 그렇죠.
아, 이건 안 된다. 이거. 이거.
자, 하나, 둘, 셋.
아, 여긴 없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가 더 많은데요?
자, 이제 어떤 돌을 넣치냐?
요들.
아, 요거예요, 요거. 요거.
아, 요들.
아, 여기는 물살이 약간 세긴 한데. 개구리.
개구리?
예, 여기 개구리 많네.
우와.
오, 저 벌레도 있어. 여기 벌레, 벌레.
잠깐.
이거 무슨 벌레인데 이렇게 많지? 오, 여기도 얘도 날도래.
이 날도리.
우와, 날도래 진짜 크다, 얘. 우와, 진짜 큰 날도래입니다.
쟤는 물면 아파요.
개구리.
얘는 수컷.
수컷. 아까 그 큰 게 암컷.
암컷은 그리고 그 짝짓기 할 때 되면은 몸이 빨개져요.
자, 오늘 그래도, 도롱뇽도 보고, 도롱뇽 알도 보고, 개구리도 드디어 받긴 봤는데, 잡진 못했는데, 여기서 잡았네.
네. 잡지 못했는데 맨 마지막에
요것도 들치면 나온다.
이제 가려고 한참에 바로 나와.
오, 다슬기도 엄청 많아, 여기.
개구리!
오, 개구리 또 있어.
아니, 여기 엄청 많네.
뭐, 돌 하나 들면 있네.
들 때마다 나오는데? 아니, 아까 걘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걔가 계속 그 타고 내려왔는데.
<laughs> 오, 여긴 다슬기도 커. 그래도 보내줘요.
아, 제가.
보내줘. 저 위로 보내줘. 밑으로 못 가게. 거기다 보내줘. 아, 거기. 돌 위에다 얹어놔요. 썩 들어가 버렸는데?
아, 여기.
여기도 있겠다.
근데 여긴 옛날에 여름에 왔을 때 개구리 알이 안 보였었는데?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슉슉슉슉슉슉. 우와, 다슬기 봐. 오. 아, 여기는 없습니다. 근데 다슬기가, 여기 다슬기가 엄청 많아.
아. 네. 여기? 요돌?
고돌, 고돌. 요거, 요거.
있을만 하죠?
여긴 있을만 해.
요것도 있겠다. 잠깐.
안 들려요? 안 들리면 바꿔. 얘로. 아, 없어.
자, 여러분, 오늘 조과입니다.
오, 많이 잡았는데? <laughs>
아, 진짜 많이 잡았네.
보내줘, 이제.
먼저 아, 야, 얘도 크다.
오, 오, 얘, 오.
오, 얘는 금빛이네.
색깔이 틀리다.
여기에 금빛처럼 반짝이에요.
반짝이야.
보내줄게요.
잘 가. 오.
오, 저기 간다, 간다.
가는 거 보여. 한 번에 부어버려요. <laughs> 너무, 너무 많아요.
아니에요. 아, 맞다. 그 은색깔 그럼. 얘 아니고.
어디 갔지?
어? 없어졌는데요?
어디 있을 거예요? 아까
어? 얘는 좀 등 위에가 파래요.
시커먼데 걔는?
여기가.
지느러미, 등지느러미 있는 데가.
네. 우와, 얘도. 호이. 얘도. 호이.
호이. 걔도, 오이.
얘네들도. 호이.
부어서 보내줘야지, 이를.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잘 가라.
자, 여러분, 저번에는 계곡이 너무 차가워서 그 개구리 알까지는 안 보였지만 오늘은 그래도 솔직히 그때는 경칩이 안 지났을 때 가서 개구리가 많이 안 보였던 것 같고요. 오늘 경칩이 확실히 지나고 나니까 도롱뇽도 있고 버들치 엄청 큰 게 엄청 많고 개구리도 심지어 잡았어요. 네, 요번에 뭐 개구리 알 나면 한 번 더 올 거고요. 네,
근데 도롱뇽 알이 지금 나온 거 보면은 개구리도 다음 주에 나올 것 같긴 해.
개구리도 이제 곧 있으면 난다는 거예요. 나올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